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집 미술입니다. 튤립 그려볼 건데 아, 실제로 보면 막 너무 매력 있는 꽃이죠. 선생님은 튤립 엄청 좋아하는데 오늘은 여러분이랑 튤립을 멋지게 한번 그려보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종 모양으로 먼저 하나 덩어리 잡아주고 꽃잎 그려넣는데 조금 어렵다 하는 친구는 생략하는 것도 한번 연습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꽃을 보거나 사진을 보고 그대로 그리는 것도 중요한데 어, 이 부분 내 생각엔 없어도 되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조금씩 빼면서 그려보는 것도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모든 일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듯이 그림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오늘 선생님이 하는 방법은 근데 또 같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초보자가 좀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은 거, 그 방법으로 그려볼 거예요. 자, 물 조금 묻혀주고 내가 생각하는 색 조금 칠해줍니다. 자, 밑색하는 거기 때문에 어, 실패했어, 하자 말자 실수했어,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마르면 좀 연해지고 이 꽃잎 하나 실패했다고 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실패했는지 안 했는지 아무도 모른다. <laughs> 그죠? 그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합시다. 자, 여기 부분은 이렇게 꽃잎이 둥그러니까 아마 밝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좀 남겨뒀는데 나중에는 이것보다 좀 진하게 색이 올라갈 예정이고, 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꽃잎이 되어 있는 건 아니죠. 좀 섞여 있죠. 붓으로 좀 풀어줘 볼게요. 자, 물만 묻힌 붓이에요. 팔레트나 물통 옆에 못 쓰는 수건도 좋고 키친타월도 좋고 딱 접어서 두고 붓을 닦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요. 자, 아까보다 색이 훨씬 연해졌죠. 이 상태에서 지금 먼저 좀 올려줘도 돼요. 왜냐하면 내가 생각한 이 꽃은 조금 진한 색으로 할 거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올려줘 봅니다. 근데 어, 나 지금 하긴 좀 무서운데 하면 다 마르고 해도 돼요. 다 마르고 나서 물을 조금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물을 묻힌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해도 됩니다.
꽃 먼저 깨끗한 물 한번 바르고, 너무 흥건하게 바르지 말고, 만약 조금 생각보다 물이 많이 묻었다 그러면 옆에 있는 티슈로 팍 닦지 말고 붓으로 살 닦아서 옆쪽에 준비되어 있는 뭐 수건 그런 거, 키친타올 그런 데다가 닦아주면 되겠죠. 선생님이 본 꽃은 위아래가 약간 노란기가 있는 꽃이었어요. 튤립이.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밝겠죠. 이렇게 도니까. 그러면 이렇게 칠해줍니다. 와, 진하다 싶지만 나중에 되면 연해진다. 그리고 좀 진해도 괜찮다. 왜 자꾸 이런 말을 하냐면 수업을 하다 보면 본인 그림인데 겁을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사실 뭐 한 장 실수할 수도 있고, 그죠? 다음에 잘 그리면 되고, 만에 하나 뭐 몇 장째 잘 못 그렸다. 괜찮죠? 음, 이번 달은 내가 좀 못 그리는 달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꽃잎 했지만 한 번 더 올릴 거예요, 여러분. 밑에 거 말랐죠? 같은 방법으로 물 연하게 묻혀줍니다. 개인적으로 수채할 때 저는 종이라고 했죠. 이런 그림 그릴 때 보면 붓질이 여러 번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그리다 보면 종이가 못 받쳐줘요. 힘이 없어서. 여러분도 이런 종이도 한번 사보고 이런 종이도 한번 사보고 그러면서 이 종이의 느낌 본인이 느껴야 알죠. 그죠? 한번 느껴보세요. 아, 또 벌써 이뻐요. 그죠? 원래 스케치 할 때만 해도 새송이를 다 붉은 색깔이 도는 튤립을 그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 노란색 밑색을 깔다 보니까 아, 노란 튤립도 이쁘겠다 싶네요. 얘는 노란색으로 해야 되겠어요. 자, 계속 이렇게 선생님 붓끝을 옆에 티슈 닦아주고 있어요. 저는 레몬에 라이트 그린, 여기 밝죠? 우리 알죠? 이제 여기 남겨두고 옆쪽 마찬가지로 물 조금 발라주고 깨끗한 붓으로 이렇게 물을 안 묻히고 색을 올려도 되지만 저는 물을 묻힐 거예요. 물을 좀 묻히고 위아래 다 마음대로 해도 되지만 제일 기본적인 거, 어디가 밝고 어느 부분은 어둡다, 그건 항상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 잎은 이렇게 물결치는 그런 잎을 한번 그려봤는데 잎이 길죠? 길고 면적이 넓어요. 그럴 때는 한 가지 색을 다 칠하는 것보다 꽃잎처럼 이 조그만 꽃잎 안에도 우리가 몇 가지 색을 썼죠? 그것처럼 잎도 두세 가지 색이 나올 수 있게 하면 더 이쁜 것 같아요. 꽃 바로 아래쪽이 조금 진하겠죠? 이쪽은 조금 밝게, 그래야 원기둥으로 돌아가니까. 여러분도 혹시 어, 잎 많은 거 좀 어려워요 이러면 잎도 한두 개, 꽃도 한 송이 또는 두 송이 괜찮죠? 그 정도에서 한번 그려보세요. 기분이 아주 좋아질 거예요. <laughs> 이쁘게 그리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